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에겐 곧 개통하는 지하철 말고도 신축 그 자체가 대박 메리트입니다. 건축비 폭등으로 인한 신축단지 수익 약 이억 발생 분석. 요즘 눈에 많이 띄는 뉴스 기사가 건축비 폭등, 재건축 건설사 입찰 제로, 평당 일천만원 시대 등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삼 년 전과 비교하면 평, 평당 건축비가 두 배는 뛰었습니다. 신축을 가진 분들은 사실 나쁘지 않은 상황인 거죠. 그런데 평당 일천만 원이 의미하는 바를 잘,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해 봅니다. 흔히들 평당 일천만 원이라 하면 국평 기준하여 공급면적인 삼십사 평을 생각해 삼억, 삼억 사천이 건축비겠거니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공급면적에 더해 주차장, 커뮤니티 시설 등을 더해 계산하게 됩니다. 이를 계약면적이라고 합니다. 건설사가 얘기하는 평당 단가는 계약면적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삼십사 평 예시, 전용면적 집 내부 이십오 평, 공급면적은 전용면적 플러스 복도 계단 삼십삼 평, 계약면적 공급면적 플러스 지하주차장 플러스 커뮤니티 오십 평, 국평 삼십사 평의 계약면적은 통상 오십 평 정도 보시면 됩니다. 건설사가 국평 삼십사 평 일체를 건축해주기 위해 받는 비용은 오십 평의 시공비입니다. 이제 검단신도시 수분양자분들이 공사비 폭등으로 인한 수익을 대충 계산해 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분양받으셨던 분들이 대개 평당 사백오십에서 오백만 원에 분양을 받으셨잖아요. 최근 폭등한 건축비로 인한 수익을 따져보면요. 수분양 당시 건축비 사백칠십만 원 곱하기 오십 평 계약면적 그러면 이억 삼천오백, 형 기준 건축비 천만 원 곱하기 오십 평 계약면적 그러면 오억, 수익 이억 육천오백.
와, 땅값 빼고 어, 건물 짓는 삼십사 평 건물 짓는 공사비만 오억으로 책정이 됐답니다. 지금 상권, 지하철, 서울과 인접한 물리적 장점 등 다 제외하고도요. 검단 신도시 신축을 가진 분들은 공사비 폭등으로 이억 정도는 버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물론 신축 자체로 가격이 당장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요. 단언컨대 공사비 폭등으로 인한 신축 공급 부족의 부작용은 이, 삼, 이, 삼 년 후부터 반드시 발생합니다. 검단 신도시 신축이 얼마나 빛을 발할지 지켜보세요. 검단 신도시는 이, 삼 년 후에도 거의 모든 단지가 신축급에 들어갑니다. 더구나 검단 신도시가 그냥 신축이던가요? 깨끗한 신도시에 편리한 상권을 갖췄는데 내년 오월 인천 일 호선까지 개통하면 공철 라인에 인접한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를 삼십 분 내 가게 됩니다. 마곡은 지하철 운행시간 기준 환승시간 포함 해도 십오 분. 검단 신도시 아파트 보유자분들 앞으로 가격 변화 보시면서 즐기세요. 일 호선 개통 후 가격 변화, 신축 부족으로 인한 가격 변화요. 재개발, 재건축에서 계약 면적의 중요성에 대한 정리글입니다. 주거 전용 면적, 주거 공용 면적, 기타 공용 면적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 정리는 많은 블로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일반적인 내용 말고 재개발, 재건축에서 주거 전용 면적, 주거 공용 면적, 기타 공용 면적을 더한 계약 면적이 왜 중요한지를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계약 면적이 중요한 이유, 재개발, 재건축 건축비, 계약 면적, 평당 공사비. 계약 면적이 커야 단지 내 편의시설이 많아서 완공 후 실거주 만족도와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 높음. 어, 이런 걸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불인이라 모르는 게 많은데 이렇게 하나, 한 가지 한 가지 알아가는 게 굉장히 기쁩니다. 요 파란색 선 요게 어, 전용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뭐 전용 면적 구십구 막 그러지 않습니까? 전용 면적인데 방, 거실, 주방, 화장실 등의 면적을 더한 거. 근데 여기서 특이한 게 서비스 면적, 발코니 면적은 빠집니다. 요 발코니. 발코니 면적 빠지고 나머지 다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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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방, 뭐 드레스룸 이런 거겠죠.
거실, 거실, 주방, 드레스룸 이런 걸 쭉 해서 다 합해서 전용 면적이라고 그러고요. 주거 공용 면적은 아파트 계단, 복도 등의 면적을 더한 것. 아파트 복도. 그 다음에 기타 공용 면적은 단지 내 관리사무소, 노인정 등의 면적을 더한 것. 그래서 계약 면적은 전용 면적, 주거 공용 면적, 기타 공용 면적을 다 합한 겁니다. 계약 면적. 공급 면적은 전용 면적의 주거 공용 면적. 주거 공용 면적 계단 말하는 거죠. 그렇게 됩니다. 설명도 아주 자세하게 해줘서 이해가 쏙쏙 됩니다. 주거 전용 면적은 쉽게 집 내부입니다. 나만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주거 공용 면적은 계단, 복도 등의 면적입니다. 옆집이랑 같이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기타 공용 면적은 관리사무소, 노인정, 피트니스 센터, 주차장 등의 면적입니다. 아파트 입주민 모두와 공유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에서 계약 면적이 중요한 이유. 재개발, 재건축에서 공사비가 평당 오백만 원이고 삼십사 평 아파트 한 채를 건축하려면 건축비가 얼마일까요? 묻는다. 면 대부분의 분들이 오백만 원 곱하기 삼십사 평 일억 칠천만 원이라고 답변하실 겁니다. 그럴듯하지만 재개발, 재건축에서 건축비 계산은 계약 면적 플러스 평당 공사비로 산정됩니다. 삼십삼, 삼십사 평 팔십사 타입 아파트를 예로 든다면 주거 전용 면적과 주거 공용 면적 외에도 기타 공용 면적, 관리사무소, 노인정, 피트니스센터장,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계약 면적은 당연히 삼십사 평보다 큽니다. 보통 삼십사 평의 계약 면적은 사십오에서 오십오 평입니다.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에서 공사비가 평당 오백만 원이고 삼십사 평 아파트 한 채를 건축하려면 건축비가 얼마인가요? 를 다시 한번 계산하면 백, 천만, 이만 이천오백, 오백만 원 곱하기 사십오 평 그래서 아, 이억 이천오백에서 이억 칠천오백, 오백만 원 곱하기 오십오 평 만원 수준이 예상됩니다. 즉 재개발, 재건축에서 건축사, 건축비는 관리사무소, 노인정, 피트니스센터, 주차장 등의 면적도 포함한 계약 면적을 기준으로 계산하게 되, 계산되기 때문에 예상보다 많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건축비를 아끼기 위해 계약 면적을 줄이면 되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계약 면적이 줄어들면 단지 내 편의시설이 감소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평당 공사비 천만원 초읽기, 삼 년 만에 오백삼십구만 원에서 구백이십육만 원, 조합원들 멘붕. 초읽기 삼 년 만에 오백삼십구만 원에서 구백이십육만 원, 조합원들 멘붕. 부산 진구 범천동 힐스테이트 아이코닉 조감도 현대건설. 어, 멋있네요. 부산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 곳곳에서 공사비 갈등에 불이 붙고 있다. 고금리 여파와 원자재값 인상으로 공사비 조정이 불가피해지면서 비용 증액을 요구하는 건설사와 기존 계약을 지키고자 하는 사업자 간 분쟁이 끊이지 않는 분위기다. 오일 정비업체에 따르면 현대건설은 최근 부산 진구 범천동 범천 일 다시 일 구역 도시환경 정비사업조합에 공사비를 올려달라는 내용을 담은 공문을 발송했다. 기존 도급계약상 삼 점 삼 평방미터당 오백삼십구만 구천 원이었던 공사비를 삼 점 삼 평방미터당 구백이십육만 원으로 증액을 요청했다. 와, 증액도 증액 나름인데 이거 너무 많이 오르는데요, 진짜. 삼 점 삼 평방미터당 이백, 어, 구백이십만 원 내걸었지만, 이런 신문 내용인데요. 재건축 공사비 천만 원 시대, 신규 아파트 공급 차질 물보듯. 문화일보 경제면입니다. 서울 강남의 핵심지에서 평당 삼 점 삼 평방미터당 구백만 원이 넘는 공사비를 내걸었으나 입찰에 참여한 건설사가 영구신 사태가 발생했다. 코로나십구 이전까지는 오백만 원대에 불과했던 재건축 아파트 평당 공사비가 천만 원 시대로 빠르, 빠르게 넘어갈 가능성이 한층 커진 셈이다. 하지만 고금리와 부동산 시장 침체 지속 등으로 조합원들이 급등한 건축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 향, 향후 수년간 재건축, 재개발 등 재정비 사업을 통한 신규 아파트 공급이 빙하기를 맞게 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제로에너지, 고금리, 공급 부족, 건설기간 증가. 사실 물가상승 플러스 약간의 알파 정도로 꾸준히 상승해줘야 좋은 거지 폭등, 폭락 이런 건 안 좋다고 보는데 세상이 뭐 마음대로 되지 않죠. 최근 몇 년 집주인들 조롱하고 멸시한 대가가 어떨지. 진짜 세상이 맘대로 안되는 말 정말 공감 갑니다. 유유. 진짜 더럽게 비싸지네. 크크. 호호.
이, 이 상태로 가다 보면은 앞으로는 집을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이렇게 구분될지도 모릅니다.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 이제 못 사는 거죠. 점점 지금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 결혼하는 분들도 적어지고 자녀 안 낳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그, 그런 원인도 많다고 봅니다. 저는 쉽게 분석해 주셨네요. 공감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와, 알기 쉽게 잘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주 앞둔 아파트 잘 찾아봐야겠습니다. 공사비가 이 말대로면 계양, 롯데캐슬 등등 최근 입주자 모집 공고의 건축비 내역은 전부 적자라는 의미인가요? 평당 천백에서 천삼백 사이던데. 계양 롯데캐슬 모집 공고문을 보니 구평 건축비가 삼억 구천 정도 하네요. 여기에 확장비와 옵션까지 더하면 사억 이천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재건축 평당 일천만 원에는 확장, 시스템 에어컨, 어지간한 옵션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주차장 면적이나 커뮤니티 시설 등에서도 단지별 공사 금액의 차이가 날 거라 봅니다. 그럼 검단은 재건축이 아닌 신축이니 계산법이 틀린 거네요. 어, 글 보면서 잘 해석했다 했는데 그냥 끝나는 건가요? 재건축이 아닌 신축이란 말은 뭔가요? 뭐가 계산이 틀리다는 건가요? 재건축에 의해 신축이 나오는 거고요. 기존 아파트를 철거하고 만든 땅에 신축 아파트를 다시 올리는 걸 재건축이라고 하죠. 재건축을 하기 위해 기존 아파트 철거비는 별도로 책정되고 철거 짓는 신축 비용이 평당 일천만 원이란 얘기입니다. 위에 기사의 재건축 평당 일천만 원은 그냥 인용했을 뿐이지 재건축하고 신축이 다른 개념이 아닙니다. 그럼 철거비 플러스 건축비니 건축비만 천이란 얘기도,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철거는 별도의 공사입니다. 전 재건축비는 철거 플러스 건축비 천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그럼 구평 기준 삼십사는 건축비 삼 점 사억이 맞는 것 같습니다. 롯데캐슬 말고 오늘자 여주 자이도 건축비가 삼억이네요.
여주 자이 옵션 포함하면 오억 오천이네요. 건축비를 삼억이라고 할 수는 없죠. 옵션에 사천 녹여 땅값에 녹여서 총액이 결국 시골 여주가 오억 오천입니다. 삼 년 육 개월 전에 여주 분양가가 땅값 건축비 삼억 삼천이었습니다. 이억이 올랐죠. 어, 검단 아파트는 올 옵션이 아니잖아요. 왜 자꾸 풀옵과 비교해요? 어, 이게 계산이 좀 복잡한 것 같은데 하여튼 간에 어, 건축비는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배는 올랐다고, 대충 약 배는 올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검단 아파트 평당 사백칠십이면 검단 신도시 초, 초기 분양 당시에는 풀옵션 포함했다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기사에 나오는 평당 일천만 원이 풀옵션 단가라 다른 단지도 풀옵션으로 풀어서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야 비교가 되니까요. 아니 쌀, 아니 살 때 풀옵으로 사야 풀옵이지 말이 되나요? 전체 평당 칠백이 팩트고 구평 삼, 사는 평당 천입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오억을 적어요. 뭔 말인지 전혀 이해가 안 되네요. 평당 일천만 원이 풀옵션 개념이니 다른 단지도 풀옵 단가로 비교해야지 일대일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건축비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사고 안 사고의 문제가 뭐가 중요합니까? 어, 오늘 하여튼 건축비 계산하는 방법을 한 가지 배운 것 같습니다. 여주 대지비가 이억 천 정도이고 검단이 일억 오천 정도니 여주 땅값 자체가 검단보다 비싼 게 아니라면 작성장, 작성자님 견해가 얼추 맞아 보내, 보이네요. 하락장에 청약 베팅해서 낮은 가점으로 좋은데 당첨됐는데 분양가 오르는 거 보면서 걱정되기도 하는데 짜릿합니다. 이게 저 투자를 하다 보면은 내가 싼 가격에 샀는데 그게 막 다른 데까지 쫙 오르는 거 보면 짜릿짜릿해져. 기분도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투자의 가장 큰 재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티피핑 팔님 어, 축하드립니다. 낮은 가점에 좋은데 당첨이 됐는데 분양가 막 오르니까 얼마나 짜릿합니까? <laughs> 이거는 투자하다 보면 진짜 가장 좋을 때라고 봅니다. 마곡 환승 포함 십오 분 짜릿하네요. 어, 시간이 별로 없어서 요글만 한번 하고 어, 이거를 이해할지 말지는 본인 능력입니다.
위에 계양 롯데캐슬 모집 공고문으로 건축비에 대한 부정을 하고 싶어 하셨고 제가 댓글을 아래와 같이 달았죠. 계양 롯데캐슬 모집 공고문 보니 구평 건축비가 삼억 구천 정도 하네요. 여기에 확장비와 옵션까지 더하면 사억 이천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재건축 평당 일천만 원에는 확장, 시스템 에어컨, 어지간한 옵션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주차장 면적이나 커뮤니티 시설 등에서도 단지별 공사 금액의 차이가 날 거라고 봅니다. 여기까지가 댓글이었죠. 이 댓글에서 이미 답을 했었죠. 여주 자이는 이 댓글에 설명한 것처럼 주차장 면적이나 커뮤니티 등의 계약 면적을 줄여 공사비를 일부 줄인 거라 해석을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여주 자이는 옵션 장난으로 옵션 금액에 사천이나 태운 거고요. 또 건축비에 태울 금액을 땅값에 일부 태워놨고요. 실질적으로 건축비는 얼추 사억으로 보는 게 합당한 해석이고요. 지역 특성상 계약 면적, 주차장, 커뮤니티를 줄여서라도 겨우겨우 분양을 할 수 있는 가격으로 맞춰놓은 거죠. 수도권이었으면 통상적인 계약 면적인 오십 평대가 적용됐을 겁니다. 분양 한 건 평당 일천만 시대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건설사가 말하는 평당 단가가 통상적으로 계약 면적 오십 평에 적용된다는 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게